290번 등차 수열 합이네요. 자, 얘는 55죠. 근데 어떻게 나오냐? 2분의 항이 몇 개예요? 10개죠. 처음과 끝을 더해서 11. 요거 계산해주면 되는 거고. 자, 요거는 2죠. 그래서 항이 몇 개 나옵니까? 23에다가 2를 빼준 다음에 2로 나눠주고 더하기 1이니까 항이 11 더하기 1이니까 12번째 항이네요. 그래서 2분의 12 가로치고 처음과 끝을 더하면 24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고요. 자, 얘는 뭐를 더해서 만들어졌어요? 마이너스 3을 더해서 만들어졌나요? 아이고, 3을 더해서 3을 더해서 만들어진 수열이죠. 자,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빼주면 25인가 20, 17이죠. 얘를 3으로 나눠주면 9가 되고요. 거기다가 플러스 1을 하니까 10번째 항이에요. 그러니까 2분의 10 가로치고 처음과 끝을 더하니까 요거 요거 더하니까 3이 되겠죠. 요거하고 요거 더하면 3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얘도 뭐를 더해서 만들어졌어요? 마이너스 4니까 여기서 여기 빼주면은 마이너스 56을 마이너스 4로 나눠주니까 14가 되겠죠? 그러니까 15번째입니다. 15번째 항이에요. 2분의 15 가로치고 15 가로치고 요거하고 처음과 끝을 더하면 뭐가 됩니까? 15를 더해주면 마이너스 26이 됩니까? 마이너스 26 요거 계산해주면 되겠죠. 자, 요건 항이 몇 개 있는지 보자. 20에다가 10에다가 2분의 1을 빼주고 뭐로 나눠주는 거예요? 2분의 1이 2분의 1로 나눠주면 되겠죠. 그러면은 2분의 20에다가 1을 빼주니까 19죠. 얘는 2분의 1이고 그럼 19가 나오고 여기다 1을 더하면 20번째 항까지 더해달라. 처음과 끝을 2분의 1 더하기 10 얘를 뭐로 나눈다? 또 2로 나눠주면 되겠죠. 이거 계산해주면 되겠고 얘는 뭐를 더해서 만들어졌습니까? 3분의 1을 더해서 만들어졌나요? 마이너스 3분의 1이 더해서 만들어졌나요? 마이너스 3분의 1. 그래서 여기서 여기 빼주니까 마이너스 5에다가 플러스 3분의 1 얘로 뭐로 나눈다? 3분의 1로 나눠주면 되겠어요. 자, 그래서 3분의 1에 3분의 마이너스 15에다가 3, 50에다 마이너스 14. 자, 그러면은 거의 마이너스 3분의 1이죠. 그럼 얘가 14번째죠. 14죠. 하나 더해주니까 15네. 15 가로치고 2분의 처음과 끝을 더하면 되겠죠. 얘와 얘를 더해주면 마이너스 3분의 1 마이너스 5 요거 정리해주면 되겠습니다.